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더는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말씀 손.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에스더 4장 16절 말씀. 아멘. 길을 비켜라. 나는 신하들 중에 제일 높은 신하 하만이다. 하만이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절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절하지도 않았어요. 얄미운 모르드개 꼭 혼내주겠어. 하만이 아주 무시무시한 계획을 세웠어요. 큰일 났어요. 하만이 우리 유다 사람들을 다 없애려고 해요. 왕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말해주세요. 모르드개가 왕비 에스더에게 전했어요. 하지만 왕비 에스더에게 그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어요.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전했어요. 누구든지 왕의 허락 없이 왕에게 나아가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자 모르드개가 다시 에스더에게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비로 세워주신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 일을 위해서예요. 그래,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어. 에스더는 결심했어요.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전했어요. 지금 바로 유다 사람들을 모아서 3일 동안 함께 기도해 주세요. 저도 기도한 후에 법을 어기더라도 왕을 찾아가겠어요. 만약 그래서 죽게 된다면 죽겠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유다 사람들을 구해주세요. 하루, 이틀, 사흘. 에스더와 모든 유다 사람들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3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용기를 내어 왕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왕이 에스더를 보자 금홀을 에스더에게 내밀었어요. 그리고 사랑스럽게 바라보면서 물어봤어요.
사랑스러운 에스더, 무슨 일이오? 당신이 원하는 것은 뭐든 다 들어주겠소.
에스더는 왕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제가 오늘 잔치를 열 테니 하만과 함께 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잔치를 준비했어요. 하만과 왕이 잔치에 왔어요. 왕이 말했어요.
에스더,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소.
에스더가 왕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그럼 내일 잔치에 한 번 더 와주세요. 그때 제가 원하는 것을 말씀드릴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잔치를 준비했어요. 다음 날에도 왕과 하만이 잔치에 왔어요. 왕이 말했어요.
에스더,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소.
그때 에스더는 울면서 말했어요. 왕이시여, 저를 살려주세요. 유다 사람들을 제발 구해주세요. <laughs>
아니, 누가 감히 당신을 없애려고 한단 말이오?
바로 저 나쁜 하만입니다. 에스더는 하만을 가리켰어요.
뭐라고? 여봐라! 하만을 잡아라!
왕은 하만에게 큰 벌을 내렸어요. 와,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 유다 사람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잔치를 열었어요. 에스더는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의 기도를 들으시고 에스더를 통해 유다 사람들을 구해주셨대요. 우리도 에스더처럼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살아가요.
기도해요. 하나님, 에스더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나아갔대요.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의 기도를 들으시고 유다 사람들을 구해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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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레미야 29장 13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나를 만나리라.